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성경 읽읍시다 라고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계속 성경 일독 잘 해 나가고 계시죠. 예. 이 시간에 예수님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을 읽다 보면요, 예수님의 감정이 표현된 구절이 곳곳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성경에서 이 예수님의 이 눈물을 흘리신 장면은 특별히 굉장히 좀 드문 일인데요. 이 눈물의 의미에 대해서는 단순히 이 공감하는 눈물처럼만 여겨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를 좀 살펴보고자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 성경 전권을 통틀어서 가장 짧은 구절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라는 문장입니다. 이 헬라어로는 세 단어인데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δάκρυσεν ὁ Ἰησοῦς, 이렇게 읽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이 예수님은 이 눈물을 흘리신 장면이 세 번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눈물 흘리시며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이 예수님은 장차 파괴될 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이 나사로의 죽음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세 번째, 이 나사로의 장례식장에서 흘리신 이 예수님의 눈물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예수님의 행하신 7가지의 표적이 나오는데요. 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는 이 표적으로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 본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이 사건까지의 이 7가지의 표적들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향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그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죽은 나사로가 이 4일 만에, 나흘 만에 다시 살아난 이 놀라운 기적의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표적을 주석가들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리허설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시간 본문을 통하여서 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눈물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죽음에 대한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이 나사로의 이 죽음과 부활 사건을 알고 있는 어떤 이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이 살아날 것을 다 알고 계시면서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이 참 하나님이신 이 예수님은 좀 더 이 비범해지실 필요가 있는 거 아닙니까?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표정으로 이 전지전능한 신적 권능을 이 나사로는 오늘 내가 살릴 테니 너희들 아무도 울지 말아라 라고 당당히 그렇게 말씀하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 본문의 결론을 알고 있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왜 곧장 살려내지 않으셨을까요? 왜 나사로의 이 여동생들이 슬픔에 빠지도록, 그렇게 상실한 마음에 빠지도록 내버려 두셨을까요? 사실 이러한 질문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라는 이 두 가지 속성을 바라보는 인간의 한계에서 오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한치 앞을 모르는 인간의 시선으로 이 인생들을 공감해 주십니다. 이 비통해 하시고 똑같이 슬퍼하셨습니다. 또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그분의 신실하신 언약을 나타내시고 인류 구원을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신적 권능, 곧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이 두 가지 긴장이 존재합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십니다. 이 말은 100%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100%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예수님은 무지하고 무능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논리적으로 이 두 가지는 절대로 양립할 수 없는 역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이렇게 공존하는 이 긴장 속에서 오늘 이 본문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오직 예수님만이 가능한 사랑의 방식으로 신성과 이 인성의 여백을 채워 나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셋은 가족입니다. 그런데 오라비 나사로가 중병에 걸렸고요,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급하게 예수님께 전했으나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나사로는 죽었고요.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장례식장에 당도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은 마르다였습니다. 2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표현을 잘 보십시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만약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이 말뜻은 왜 하나님은, 왜 예수님은 필요할 때 계시지 않은 것입니까?
마르다는 이 떨리는 목소리로 그렇게 예수님께 말했을 것입니다. 이 오빠를 잃은 슬픔과 함께 예수님께 대한 이 원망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이 오빠의 갑작스러운 죽음도 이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이 가장 필요한 시간에 예수님은 다른 곳에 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사로가 죽어간다는 소식을 듣고도 이틀이나 지체했다는 것에 많은 상처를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는 이 순간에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예수님이 죽은 이 나사로를, 예수님이 이 죽은 나사로를 오늘 당장 살려낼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했을까요? 사실 그런 기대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 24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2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여러분, 이 마르다는 이 인간은 누구나 한 번 죽고 세상 끝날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 마르다의 부활 신앙은 당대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신앙관이었습니다. 이런 신앙관을 주도했던 이들은 바리새인이었고요. 그들은 지금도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데 기도문 중에 두 번째 기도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종말에 죽은 자들을 살리시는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부활 신앙과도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한 가지 잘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좀 하시는데요. 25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죽게 되면 이 종말의 때에 다시 부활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26절을 한번 보십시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현재 누리는 이 영적 생명의 강조점이 있는 것인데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영생, 이 영적 생명은 지금은 물론이고 영원히 죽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요한복음서 전반을 통해 계속 강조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영생, 곧 이 영적 생명은 먼 훗날 죽음 이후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만날 성자 예수님을 우리는 지금 만날 수 있고요. 그분의 사랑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떨고 있는 이가 빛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는 그 순간에 그 빛이 주는 따스함과 그 광채를 우리는 경험합니다. 이 생명의 예수님을 우리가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그 순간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게 된다는 의미인 것이죠. 이어서 예수님은 마리아를 만나는데요. 32절 말씀입니다. 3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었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여러분, 마리아는 마르다가 했던 말과 거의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 마르다의 동일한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하소연하는 것이죠. 만약 예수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우리는 이러한 죽음이 주는 슬픔에 잠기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기서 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곧장 가서 살릴 테니 너희는 슬퍼할 필요가 없다. 내가 곧 부활이다. 내가 곧 생명이다. 눈물을 흘리는 것은 믿음의 태도가 아니야. 그건 불신앙이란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망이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오기 전까지 계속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죽음이 갈라놓은 이 슬픔과 절망을 예수님은 통감하시면서 함께 괴로워하십니다. 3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님은 이 우는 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비통히 여기셨습니다. 이 비통이라는 단어는 이 분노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를 불쌍히 여기다라고 이렇게 번역된 단어는 많은 경우에 이 괴로워하다라고 그렇게 번역됩니다. 이 말은 파도처럼 밀려드는 이 격한 감정 때문에 부들부들 떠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가 울고 있는 이 모습, 그리고 유대인들이 따라 울고 있는 이 모습을 보신 우리 예수님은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굉장히 격한 이 마음의 감정, 이 분노의 감정을 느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은 누구를 향한 분노였을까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울고 있는 유대인들의 믿음 없음에 대한 분노였습니까? 그게 아니죠. 눈앞에 펼쳐진 이 죽음이라는 이 비정한 현실을 향한 분노였습니다. 이 사람을 너무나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는 이 죽음을 향한 분노였습니다.
또한 사망을 통해 인간을 괴롭게 하는 이 사탄을 향한 분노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존 칼빈이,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이 분노를 죽음과 악과 부자연함과 강포한 폭정으로 말미암은 분노라고 이렇게 주석을 달았습니다. 마리아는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라는 이 예수님의 질문에 비통해하면서 무덤이 있는 곳으로 예수님을 안내합니다. 아무도 말도 못하고 이런 아무 말도 못하고 울고만 있는 이 마리아를 보시며 예수님은 다시 한 번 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십니다. 이 34절, 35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 요한 기자는 이 마리아와 이 유대인들이 울었다고 했을 때 썼던 그 단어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예수님이 울었다라고 했을 때 그 단어를 다르게 사용합니다. ἐδάκρυσεν ὁ Ἰησοῦς 이렇게 읽는 ἐδάκρυσεν이라는 이 시제를 살려서 한 번 더 의역하면 왈칵 눈물을 쏟으셨다라고 그렇게 의역할 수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울음이 이 소리를 내는 그런 울음이었다면, 통곡하고 소리를 내는 울음이었다면, 이 예수님의 울음은 눈물을 왈칵 쏟아내는 울음이었습니다. 굳이 다른 단어를 쓴 이유는 이 예수님이 느끼신 슬픔이 단지 이 마리아나 유대인들처럼 이 나사로를 잃어버린 것에 대한 그런 슬픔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근본적인 이 슬픔의 원인은 사망이 다스리는 그 현실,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이 이 사망의 노예가 되어서 죄를 짓고 있는 현실을 향한 슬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그렇다면 여러분, 이 예수님의 울음을 지켜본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눈물을 보고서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 요한 기자는 두 가지 반응을 그 다음 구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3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들의 말대로 이 예수님은 나사로를 참 사랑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그분의 사랑은 죽은 자를 그리워하며 이 눈물을 흘려주는 정도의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사랑하기 때문에 이틀을 더 지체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몰랐습니다. 그런 사랑이 있는 줄조차도 꿈도 꾸지도 못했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자기를 이 십자가에 희생하면서까지 나사로를 영원토록 살게 하실 사랑이라는 것을 결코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을 향한 피상적인 부분으로만 이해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사랑은 나사로를 죽지 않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예 고난도, 어떤 굶주림도, 전쟁도, 자연, 재난도, 어떤 죽음도 없는 세상을 만들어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불리실 자격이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또한 두 번째 반응을 한번 살펴보면 그들은 이 마르다와 마리아처럼 이렇게 만약 뭐뭐 했더라면 이라고 가정법으로 이야기합니다. 37절 말씀입니다. 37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여러분, 이러한 이 유대인들의 반응은 그대로 이 장차 있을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에 그대로 대입해 보면 우리가 이렇게 한 번 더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서 죽지 않게 하실 수 없었단 말이냐? 하나님은 아들을 이 십자가에 달리지 않고서는 우리를 사랑할 수 없었단 말인가? 이에 대해 요한복음은 답변은 명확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모든 인간의 운명인 죽음을 나누어 져야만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죽지 않고서는 죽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죽음은 죽음으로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죽음만이 이 미움과 경쟁과 이 시기와 질투와 욕심과 거짓과 모함과 음란과 폭력과 교만이 가져다주는 그러한 죽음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의 신성을 최고조로 드러내는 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랑하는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슬퍼하셨습니다. 통곡하셨고 고통하셨고 비통해 하셨습니다. 이 100% 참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하나 되는 장면인 것입니다. 이 장면은 324년 니케아 공의회 그리고 451년 칼케돈 공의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인성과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분임을 그렇게 믿는 교리로 선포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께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전지전능한 신성을 가진 예수님, 당신이 사랑하는 이가 죽었습니다. 비참한 무덤의 현장에 와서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절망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비참하고 비극적인 자리에 예수님을 초대하고 싶을 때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참혹한 현장을 보십시오. 이 안타까운 사연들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 사람들이 무슨 죄가 있다는 말입니까? 저 못된 녀석들은 왜 가만히 두고 계십니까? 직접 보시고 뭐라고 말씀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소연하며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비참의 자리로 예수님을 초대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비참과 자비가 격렬하게 교차하는 십자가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이 슬픔의 자리를 지나서, 이 원망과 비통함의 자리를 지나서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그 십자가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 전지전능하신 신성을 지닌 예수님은 무지무능한 이 무지무능한 이 인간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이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그 사랑의 방식으로 우리의 슬픔과 고통에 동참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고통당할 때 예수님은 도대체 어디 계셨습니까? 라고 물을 때 주님은 십자가를 가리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물지 않으시고 캄캄한 어둠의 시간을 지나서 이 영광의 빛이 가득한 부활의 자리까지 우리를 데려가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아쉬워하고 억울해하는 삶, 비통해하는 삶이 기억나지 않을 만큼 주님은 우리를 꼭 안아주시며 우리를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르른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땅 오래 황폐하였던, 오래 황폐하였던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르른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여러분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장 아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아들 예수를 보내시면서 이루고자 하셨던 것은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선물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 지금을 살아갈 때 모든 죽음의 압제에서, 죽음의 공포에서, 죽음이 주는 두려움의 삶에서 우리를 이미 구원하셨습니다. 그 영생의 힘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생을 들여다보면 비참하기 그지없습니다. 이 비참한 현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우리에게 초대합니다. 예수님을 초대합니다. 우리의 자리에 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비참함을 바라봐 주십시오. 예수님 도대체 어디 계셨습니까? 라고 말할 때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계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의 유일한 사랑의 방식으로 십자가 지시고 그 비참을 하나님의 자비로 바꿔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비참의 현장을 놓고 기도합시다. 우리의 모든 비참한 현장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속에 이미 하나님의 옛끓는 사랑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십자가 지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의 힘으로 오늘 우리가 모든 죽음의 압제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그 결단으로 오늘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그 기도로 함께 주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